이광수는 지난 이천십 년 칠월 첫 방송부터 지금까지 십 년째 런닝맨에 고정 출연하고 있습니다. 이제는 이광수가 없는 런닝맨은 감히 상상조차 되지 않을 만큼 런닝맨 내에서 큰 존재감을 나타내고 있는데요. 사실 중간에 런닝맨의 위기가 있기도 했지만 멤버들의 노력으로 극복해내고 현재는 우리나라는 물론이고 특히 해외에서 더 큰 사랑을 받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. 모르는 분들도 많겠지만 외국에서 런닝맨 멤버들의 인기는 상상을 초월하죠. 그런데 이광수가 런닝맨에 대해 남다른 애정을 나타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이광수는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런닝맨에 언제까지 출연할 생각이냐는 질문을 받았는데요. 이광수는 프로그램 자체가 폐지되지 않는 이상 런닝맨에 계속 출연하고 싶다며 그러면서 런닝맨 외에 다른 예능 프로그램에는 고정 출연을 할 의사가 없다고 단호하게 밝혔습니다. 이광수는 과거 이천십팔 년에 넷플릭스 범인은 바로 너에 출연했었는데요. 사실 알고 보면 범인은 바로 너 같은 경우도 런닝맨의 인연으로 이어진 케이스라고 합니다. 이렇듯 이광수는 런닝맨에 대한 각별한 애정을 드러냈는데요. 특히 인터뷰에서 지금까지 런닝맨 멤버들 간에 다툼이 없었냐는 질문에도 없었다면서 멤버들끼리도 이렇게 분위기 좋은 팀이 많지 않다고 늘 말한다고 하네요. 개리가 하차하고 새로 영입된 양세찬과 전소민도 이제는 런닝맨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인데요. 해외에서 일부 팬들이 둘을 배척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도 하지만 가족 같은 멤버들이 있기에 그런 역경도 잘 이겨내리라 생각됩니다. 앞으로도 런닝맨 멤버들이 돈독한 우정을 지키며 팬들에게 지금처럼 큰 재미를 선사해주길 바랍니다.